정한이 형, 너
형 진짜 우리 팀이지만 너무 부끄럽다 형.
반칙으로 따로 영상 컨텐츠 나온대 2분짜리. 야, 정한이 형 반칙 영상 따로 만들어야 된다니까?
만들지도 마, 저 창피해.
반칙인데? 정한이 형 반칙! 야, 반칙! 반칙했잖아, 반칙!
<laughs> 못 봤어, 못 봤어, 우리 애들.
실격, 실격, 실격.
야, 난 졌어.
실격 아니야? 진짜 실격 줘야 돼요.
야, 나 NPC로 해줘.
버논이 형.
밟아, 밟아, 밟아.
야, 정한아, 좀.
오, 준이 빠르다.
8, 7, 4, 4.
저 형은 머릿속에 저런 것밖에 없나 봐.
와, 또 왔어. 야, 아, 이거 형 반칙이야.
준이 사과해야지.
밟아, 밟아. 그렇지, 그렇지.
형, 실격 처리 가자.
좋아, 계속.
아, 실격 처리 저희 팀도 인정합니다.
네, 저거는
실격시켜주세요.
저희 팀에서 빼주세요.
준이 맞지?
아, 형 왜 그래?
야, 심지어 바퀴 걸었어.
형 왜 그래? 우리 팀이지만 너무 너무 나쁘다 진짜.
너무 창피하다 우리.
정한이 형,
형 진짜 우리 팀이지만 너무 부끄럽다 형.
그냥 실격 아니야?
너 그냥 운동하랬지?
야, 그리고 이거 내가 내 거야 그거.
야, 너는 왜 네 건데 반칙을 그렇게 많이 해?
야, 네 건데 왜 이렇게 반칙을 해야 되는 거야?
나 NPC, NPC.
이 형 그냥 버그.
어, 나 버그로 하자. 나 사기 쳐도 돼?
어떻게 사기칠 건데?
말 안 해도 사기 치잖아.
형 인생 왜 이렇게 사기 치는 거야?
재밌잖아.
왜 이렇게 인생을 사기쳐?
해봐 한번 보여줘.
안 도와줄게. 해봐.
혼자 한번 해봐봐.
진짜 가만히 있자.
아, 이.
와.
대단하다.
1점, 1점.
와, 천재, 천재.
자, 승관이 하면 도전한다.
나는 안 건들고, 안 건들고.
오케이, 시작.
안 건들고 어떻게 가? 안 건들고 어떻게 가? 안 건들고 어떻게 가?
아! 3점, 3점, 3점.
엉덩이 안 아프냐, 임마?
너는 너 인생 사기 쳐도 안 되네.
야, 명언 제조기네.
야, 3점. 아, 이제 그만해. 이렇게 그러니까 착하게 살아야 돼.
이게 형 이게 벌칙 아니에요?
야, 이게 뭐야?
이게 벌칙이야.